비구름은 대부분 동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. 부산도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고요. 현재 일부 내륙 곳곳으로 비구름이 분포하면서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낮의 길이가 가장 길다는 절기 하지입니다. 하지만 종일 흐린 하늘빛으로 낮 길이가 체감되지 않으셨을 텐데요. 부산 기준 곧 다가오는 일곱 시 사십일 분쯤 해가 넘어가겠고요. 일출부터 일몰까지 오늘 낮의 길이는 열네 시간 삼십 분에 달하겠습니다. 내일은 다시 낮더위가 기세를 올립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일, 이 도가량 더 오르겠습니다. 옷차림은 가볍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내일 낮 최고 기온 양산 삼십 도, 김해가 이십구 도 선 예상되고요. 평년보다 일 도에서 삼 도가량 더 높겠습니다. 먼바다에서 높게 일던 물결은 차차 잔잔해지겠고요. 일요일쯤 제주도에선 첫 장맛비가 예보돼 있습니다. 예년보다 육 일 정도 늦은 건데요. 정체전선이 더 빨리 북상하게 되면 일요일엔 부산에서도 비가 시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